내가 이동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고, 또 방위도 봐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을 봐야 되지, 삼재다 아홉수다 물론 조심은 해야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삼재 다 타는 거하고 아홉수 다 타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사 가서 잘못됐다기보다는 이사 들어가고 난 다음에 중고 물품이라든지 기존에 그 사람이 살았던 물건을 받아가지고 좀 문제가 생기는 거는 봤었어요. 운기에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음,
어, 2022년도에 삼재나 아홉수래요.
음. 어, 삼재 아홉수.
네, 네, 맞아요.
아유, 최악이네. 응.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이사 문제를 걱정하시는데 이런 분들 이사해도 괜찮을까요?
음. 그건 사람마다 틀리겠죠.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앞서서 이제 삼재 들고 아홉수 들고, 그리고 이제 뭐 좋은 띠가 있고 해운에 나쁜 띠가 있고 그 영상 다 찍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확률적으로 좀 높은 확률인 것들을 예를 들었던 거고, 세세하게 들여다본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싸잡아서 다 불러놓고 하면은 저 별로 안 좋았는데요, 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그런 사람 대다수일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꼭 삼재거나 아홉수라고 해서 이동을 하면 안 된다, 그거는 거짓말입니다.
음, 음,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는 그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신수를 다 들여다봐야 되고, 내가 이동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고, 이동을 했을 때도 그 후에 내가 뭐 하자가 잡히거나 문제가 되는 게 없는지를 들여다보고 난 다음에 이동을 하면 되고, 또 방위도 봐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을 봐야 되지, 삼재다 아홉수다 물론 조심은 해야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삼재 다 타는 거하고 아홉수 다 타는 것도 아니에요.
음. 굳이 삼재, 뭐 아홉수라고 해서 이사하지 마라, 이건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거지, 그거는.
음,
근데 맞을 수도 있지만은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제 또 다른 사람들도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럼 굳이 삼재나 아홉수에 끼지 않아도 이사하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신미생이 올해 좋은 운이 들었는데 이사는 절대 하면 안 된다.
네.
이사하면은 완전 운이 꺾인다. 그렇다 되면은 좋은 운이지만 이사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뭐 또 예를 들어서 말띠가 올해 너무 안 좋아.
음,
안 좋지만은 이사하면은 이 사람 여기서 이사하고 나면 대박 터질 것 같은데, 그거는 또 봐야 되겠죠. 들여다 봐야 되겠죠. 나하고 이 기운이 맞는지.
음,
그러면은 나쁜 운이지만은 이동하고 나가서 또 좋은 운이 되는 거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좀 틀리다 봅니다.
음, 음. 이게 또 이제 이사 관련 주제다 보니까 이제 이사 들어갔을 때 특히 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이사 갔는데 부적 같은 경우에 만약에 집에 들어갔는데 부적이 붙어 있어요, 선생님. 아니면 이사 들어갔는데 공사할 때가 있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했을 때 그것들은 혹시 이제 방위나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부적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거는 이제 일반인들이 떼기도 또 어렵고, 그리고 또 떼서 또 버리기도 찝찝하니까 보통은 이제 뭐 떼가지고 절에 갖다 주거나 무속인 아는 이제 무속인 선생님한테 갖다 줘서 태워달라 이렇게 부탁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사 갔었을 때 내가 화장실을 고쳐야 돼요. 아니면 이제 부엌을 좀 뜯어 고쳐야 돼요 했었을 때 잘못 고쳐서 이제 동토 돈법이 나는 경우도 더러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사전에 미리 조금 상담을 잘 받으시고 난 다음에 그런 것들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괜히 잘못 고쳤다가 우한 들어가지고 했을 때는 큰 돈 돌아가는 게요. 그러면.
이사 가서 잘못되신 분 많이 보셨을까요?
근데 저는 이사 가서 잘못됐다기보다는 이사 들어가고 난 다음에 중고 물품이라든지 기존에 그 사람이 살았던 물건을 받아가지고 좀 문제가 생기는 거는 봤었어요.
음.
운기에서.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 될 운인데 뭔가 좀 꼬여있다. 그러면은 분명히 이제 이사했던 그런 집이라든지 이사하고 난 다음에 어떤 들여온 물건들을 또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런 문제들은 문제점으로 잡히죠.
음.
그래서 삼재고 아홉수라고 해서 다 삼재 타는 거하고 아홉수 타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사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내가 이 방향으로 갔을 때 좋은지, 그리고 들어가서 운때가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인지 그걸 살펴보는 게 좋은 거지, 삼재 아홉수라 해가지고 뭐 가면 안 돼, 무조건 안 좋아, 그거는 아니니까 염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